이렇게 돼 있어요. 케이엘엑스 한국거래소에 들어가시면은, 어, 시장 감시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시장의 여러 가지 이제 투자 유의 안내 부분에 경보 제도에 투자 주의, 경고, 위험, 음, 이런 종목군들로 이제 분류가 되고요. 거기에 이제 뭐 관리 종목 지정이라든가 브이아이 같은 경우에 에, 형성되는 기준이 있죠. 일단은, 음, 현재 기준에서 투자 주의, 투자 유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시장 및 투자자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거. 그러니까 단기간에 뭐 비이성적인 변동이 나온다든가, 어? 사건이 어떤 사건이 발생되는데 그 사건이 예상될 때 미리 선제 조치를 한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어, 뭐 단일가 매매 지정도 갈 수도 있고, 브이아이가 발동되면은 이제 뭐 순간적인 거래 정지, 그리고 거래 재개 이런 부분도 있을 수 있고요. 또, 음, 비이성적인 흐름에 불공정 거래 가능성이 있는 거, 소수 집중, 어, 계좌 혹은 소수 집중 그 지점, 음, 그런 쪽에서 비이성적으로 매수와 매도를 하게 돼서 시세가 좀 크게 바뀌거나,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요인이 있겠죠. 그래서 뭐 차분히 읽어보시면 내용 그대로예요. 주가, 거래량 이상 급변, 테마주 형성, 혹은 허위 과장성, 풍문 유포 이런 부분에 있어서 불공정 거래 등이 이루어지고 누군가가 이익을 보기 위해서 장난을 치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다수의 투자자가 피해를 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자본시장에서는 여러 가지 조치를 하고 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첫 번째 기준에 에, 시장 경보 제도 이렇게 돼 있는데 투자주의 종목을 설정을 하고요. 이 투자주의 종목이라는 거는 뭐 삼 일간에 백 퍼센트 상승, 오 일간에 육십 퍼센트 상승, 뭐 오 일간 사십오 퍼센트 상승, 불건전 요건, 뭐 십오 일간 백 퍼센트 상승, 이런 기준이 설정되면은 그 다음번 기준에서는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을 한다. 뭐 그런 내용들입니다. 사실 그런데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일일이 다 차분차분 이해를 하시기에는 내용이 좀 복잡하고, 어, 어려운 부분들이 많아요. 음? 그래서 뭐 불건전 요건 여기 추가적으로 또 있는데, 최근 오 일 중에 십오 일 중, 음, 가로하고 십오 일 중에 전일 대비 주가가 상승하고 동일 계좌가 일중 전체 최고가 매수 거래량의 십 퍼센트 이상, 음? 그러니까 뭐 소수 계좌가 집중돼 있다, 이런 내용의 기준이 되겠죠. 근데 이 부분을 뭐 세 가지 중에 하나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부분을 우리가 혹은 여러분들이 이것을 뭐 들여다보고 지정을 해서 대처하기 어렵기 때문에 어렵기 때문에 시장에서 조치를 취해준다는 거죠. 장 끝나고 나서 투자 주의, 유의 뭐 이렇게 다 그래서 제도 부분을 들어가서 이제 좀 보시는 방법. 그래서 이 안에 들어가서 제도를 보시는 방법이 있고요. 또 투자 경고 종목이 지정되려면 뭐 이런 식으로 쭉 돼 있다. 이런 건 쭉 한 번씩 읽어보시라는 거죠. 도저히 이게 내용이 뭔지 모르겠으면, 어? 그럼 결론적으로는 어떻게 돼요? 이런 거죠. 전자레인지가 있는데 전자레인지를 우리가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요. 그죠? 만들어져 있는 거를 돌리면 이 분이다. 그럼 뭐 밥이 따뜻하게 뭐 데펴진다든가 즉석식품이 만들어진다든가, 어? 팝콘이 튀겨진다든가 이런 건 알 수 있어도 그 만들어진 원리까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투자 경고 지정에 있어서는 이 제도를 만든 사람이 명확히 알겠지 우리가 이것까지 알 수는 없단 말이에요. 다만 이제 이러한 내용은 한 번쯤은 다 들여다보시고 이왕이면 숙지가 되시면 숙지까지 해보시면 더더욱 좋고요. 그죠? 그렇게 되고 이 부분을 가장 편하게 쓰실 수 있는 부분은 뭐라 그랬어요? 예를 들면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 최근에 교육을 해드렸는데 엠에이씨디 보조지표에 양선이 나오면 매수 뭐 이런 기준이 잡혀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투자 주의, 경고, 위험 이런 부분은 변동성에 대한 부담 요인이 있으니 회사가 나쁘다 안 좋다 이 얘기가 아니잖아요. 인위적인 흐름으로 형성되는 경우도 있으니 이렇게까지 형성될 때에는 주의를 하자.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굳이 뭐 하려고 매매를 하냐는 거예요. 굳이. 그렇게 해서 요 내용들에 대해서 뭐 초단기 급등, 단기 급등, 중장기 급등 이렇게 되면은 뭐 단일가 매매를 한다든가 아니면 하루 뭐 거래를 정지한다든가 그 정도 부분만 알고 계시면 돼요. 그 정도. 그거를 뭐 정리해서 여러분들이 다 아실 필요도 없어요. 그러면 맨 위에 요 정도의 기준 있죠. 여기에 나와 있는 거. 다시 볼까요? 투자 주의 종목이랑 그럼 요거. 나머지 부분은 그냥 한번 읽어보시는 거. 어디서? 한국거래소 오셔서. 또 투자 경고 종목은요. 요 정도 정도만 읽으시고 야 해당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은 어? 뭐 어떻게 어떻게 조치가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증거금이 백 퍼센트로 설정이 된다. 뭐 이런 거. 이런 기준을 놓고 보시면. 그리고 또 투자 위험에 에, 지정이 되게 되면은 거래가 하루 정지가 된다. 요 정도. 그러니까 이 파란 색깔 안에 있는 내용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부분은 한 번쯤 읽어보시고 이렇게 지정이 되면은 가급적 매매를 피해가는 게 옳다. 예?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럼 매매를 피해간다라고 했는데 왜 그런 흐름을 기준을 잡냐면 예를 들어서 요즘에 이제 종목 검색 이렇게 해보시면 돼요. 증권사마다 이 코드 번호는 물어보시면 다 알려줄 겁니다. 그럼 지정, 구분 지정 조치 종목 검색 이렇게 있어요. 예. 여기 보시면은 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투자 주의 환기 종목 이렇게, 그죠? 투자 주의 환기 이런 종목이 있고, 이건 또 뭐예요? 지금 검색해 보면 나오잖아요. 검색해서 읽어보시라는 거예요. 음? 이 투자 주의 환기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문제가 어, 불거져 있는 경우들, 그리고 또 단기적으로 어, 이렇게 보시면 문제가 불거져서 어떤 그 뭐 예를 들면은 이런 거죠. 어, 감사 의견을 뭐 못 받았다. 그러면 이제 관리 종목 지정 사유가 된다든가, 혹은 이번에는 뭐 괜찮은데 어떤 그 시장에서 제재하는 규제 범위를 넘어선 종목군들, 환기 종목 뭐 이런 식으로 지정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투자 주의 경고 위험, 요 부분을 조금 전에 보신 거잖아요. 그럼 투자 경고가 왜 나와요? 결론적으로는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크게 형성돼 있을 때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권리락 이후의 흐름이니까 이거 말고 그러면 얼마 전에 넥스트 사이언스 같은 경우에 방안에서 이제 언급드리고, 그럼 넥스트 사이언스를 한번 보시죠. 예제로. 이렇게 해서 단기간에 저점 대비 사백칠십구 퍼센트의 강세를 띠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저 바닥에서부터 사고 싶었던 거의 기준이 되는 거죠. 저 바닥에서부터. 그죠? 그래서 교육 기준에 이제 그 자료 부분들을 캡처해서 한꺼번에 다 올려드릴게요. 음. 교육표 작업, 투자, 주의, 유의, 경고 뭐 이런 거. 그렇게 해서 어, 넥스트 사이언스의 다른 내용을 보는 게 아니고 오늘 기준에서 이천이십일 년 공사월, 오늘이 며칠이죠? 이십팔 일 기준의 일봉입니다. 일봉 기준에서 얼마나 부럽습니까? 그러면 사실상 예를 들면은 여기서부터 뭐 이런 자락에서부터든 뭐 여기서부터든 어? 편입을 잡을 수 있는 기준, 우리의 기준이라면 이제 거래량 터지고 양봉인데 거래 대금은 못 미쳐요. 어쨌든 그런 맥락의 흐름에서 들여다보시고 결론적으로 그 이후에 흐름에서 이제 이렇게 중간중간 올라오는 상승률의 과정 속에서 분명히 투자 단기과열 지정 예고부터 해서 쭉 지정이 됐겠죠. 거래소 공시 뭐 한번 볼게요. 투자 위험 종목 뭐 이렇게 쭉 있습니다. 그죠? 그렇게 해서 거래소 공시 내에서 보시면은 언제부터 기준이 잡힐까요? 어, 아마 그 전에도 아마 있었을 것 같긴 한데 작년이고, 음, 추가 상장, 그리고 이렇게 쭉 보시면 투자 경고 지정, 어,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예고 이렇게 했습니다. 사월 일일 날. 그럼 그 이전에 이미 사실상은, 에, 단기과열 지정 예고나 이런 부분이 지정이 되어 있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지정이 되어 있는 종목군들을 굳이 뭐하러 더, 어? 들여다보시냐는 거예요. 그럼 결과물에 대해서도 한번 볼게요. 이런 결과물이 어떤 식으로 나왔었는지. 자, 요거 캡처 한번 하고요. 넥스사이언스. 넥스사이언스의 투자 경고 지정이, 지정 예고가 투자 주의사항, 투자 경고, 음? 지정 예고 사월 일일 그렇게 되면 뭐 거래 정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뭐 이런 기준이죠. 응? 거래소 공시. 그렇게 해서 이제 한번 들여다보시면 재지정 뭐 이렇게 되는 건 뭘까요? 또 해소가 안 되고 더 추가적인 급등이 나왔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설명이 나와요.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예고 후에 뭐 사월 이일 종가 대비해서 뭐 더 올라가고 뭐가 어쩌고 이 세 가지 항목 중에서 몇 가지가 해당이 되고 어쩌고 저쩌고. 그럼 머리 아프잖아. 솔직히 안 하면 돼, 사실은. 이런 종목을 안 하면 되는 거고 굳이 매매를 하실 이유는 없는데 뭐 그건 개별 성향이니까 만약에 매매를 하셨다의 기준이 된다면, 음? 그렇다면은 요 종목이 결론적으로 일 회 안에서 매매 거래가 정지될 수 있습니다 라고 했는데 거래 정지됐죠. 그렇다고 펀더멘탈이 바뀌거나 하지는 않아요. 또 거래 정지가 됐다고 해서 무조건 폭락으로 연출된다 그러지도 않습니다. 근데 중요한 부분은 그 이후의 흐름이 이제 어느 시점에 어떻게, 에, 비이성적인 흐름이 나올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걸 좀 주의하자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사백 퍼센트 이상, 사백팔십 퍼센트의 에, 흐름이 나와 있는 상태고 사월 일일이면 이제 요때 기준입니다. 요때 기준. 투자 경고 뭐 들어가고 이럴 때. 그죠? 그리고 나서 그 다음번에 눌리고 또 쭉 올라가서 계속 지정이 돼 있는 상태, 투자 경고가. 음, 그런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비이성적인 변동이니까 주의하십시오라는 내용이 나와 있어요. 대주주지분은 칠 점 육공 퍼센트고. 결론적으로 요 이제 넥스사이언스는 이렇게 흘러가는데, 예를 들면 예전에 대웅 같은 경우에 우리가 대웅, 대웅제약을 들어갔었죠. 그럼 대웅을 한번 보시죠. 이때 당시 기준으로.
여기까지 기준, 또 뭐 여기까지 기준으로 볼까요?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까지 기준. 이렇게 보시면은 저점 십일월 십팔일 날 찍고, 그러고 나서 대웅의 경우에 십이월 이십이일까지 폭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일봉입니다. 대웅 급등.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과정 속에서 아까 보신 것처럼 투자, 주의, 뭐 경고, 단기과열 지정 예고 뭐 다 진행이 됐겠죠. 그럼 십일월 달까지 해서 이제 저렇게 에, 급등이 나와 있었고, 투자 경고를 받고 하루 거래가 이제 정지될 정도로. 그럼 그 전에 이미 주의 경고 조치를 다 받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 보시면은 시월 이후에 어, 투자 주의, 투자 경고 중, 어, 종목 지정 예고 뭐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단기 과열 종, 어, 과열 종목 지정 예고 뭐 이런 식으로 삼 거래일 단일가 매매될 수 있다. 또 경고를 받으면 거래가 정지될 수 있다. 여러 가지 예, 기준이 되겠죠. 그래서 대웅의 기준에도 똑같은 음, 기준을 잡습니다. 요 기준에 대웅에 경고 조치 들어가 있고 저 시장 조치 들어간 날, 장 끝나고 나오죠 보통. 음, 그렇게 해서 다음 날부터 이제 에, 기준이 잡힌다라고 하면은 거래소 공시 이쪽은 어떻게 되냐면 이런 변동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이 변동성을 어떻게 쫓아가느냐는 거지. 이렇게. 그럼 저게 고점 대비해서 하락률이 음? 팔만 육천칠백 원에서부터 오만 원이 깨졌어요. 음? 그럼 얼마의 기준이 되냐면 계산해 볼까요? 팔만 육천칠백 원. 그리고 저가로 따져볼게요. 저가가 사만 오천사백오십 원 마이너스 사만 오천사백오십 원 나누기 팔만 육천칠백 원 해주면 그러면 사십칠 퍼센트 빠진 겁니다. 삼 일 만에. 삼 일 만에 사십칠 퍼센트 빠졌는데 그거 솔직히 감당되시겠어요? 응? 삼 일 만에 사십칠 퍼센트 빠지는 이 변동성이 감당이 솔직히 되시겠어요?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이러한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에, 가급적이면 투자 주의, 유의 종목들, 경고 이런 종목군들은 좀 배제하고 대처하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물론 이제 피플바이오처럼 양쪽의 기준이 다 잡히는 경우가 있죠. 박셀바이오, 피플바이오, 박셀바이오로 볼까요? 우리가 이제 십일월 달부터 들어가서 보고, 음? 매매 기준을 잡고 다 했던 종목입니다. 여기까지 뭐 말도 안 되는 그 변동들이 나왔었죠. 결국 이제 그 조정 이후에 여기까지의 흐름이 연출이 된 건데, 뭐 단기적인 관점은 아닙니다만 어찌됐건 이것도 뭐 몇 번 잘라서 볼 수도 있는 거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올라갈 때 박셀바이오 뭐 얼마나 좋습니까? 신규 상장주, 어? 시장이 안 좋아서 공모가격보다도 어? 공모가격이 삼만 원이었는데 삼만 원 이하 이만 원까지 미끄러져 내려갔었잖아요. 얼마나 좋아. 이만 원이면 삼천억 분이 안 되는데. 어? 박셀바이오. 이렇게 해서 일봉 차트의 기준이고요. 급등입니다. 삼백, 어, 저거는 이제 영의 기준에 삼백팔십구 퍼센트고 이걸 다시 계산을 해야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 상승률을. 그렇게 해서 삼십만 원이니까 뭐 열다섯 배 정도 올라온 거예요. 열다섯 배. 그 과정 속에 수많은 경고와 주의 조치가 진행이 됐을 거란 말이에요. 어? 엄청난 경고와 주의 조치. 예, 작년 기준에 계속 음? 무상증자 결정을 했고 투자 거래 정지 예고, 왜냐면은 투자 위험 종목, 어? 이렇게 다 지정이 됐잖아요. 투자 경고 종목 전부. 음? 결론적으로 요 시장 조치 이후에도 뭐 무작위적으로 올라가는 케이스가 있는데, 이거는 이천삼백 개 종목에서 진짜 한 개가 나올까 말까 한 그런, 어, 기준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박셀바이오의 급등거래소 공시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페이지에도 마찬가지로 무상증자 있고 막 재료, 재료성이죠. 그러니까 인식이 잡히는, 재료로 인식이 잡히는 그런 내용들. 그렇게 해서 추가적으로, 음, 계속 지정 조치를 받았어요. 근데 열다섯 배인가요? 열다섯 배까지 들어 올려지다 보니, 예? 에이, 뭐 내가 샀다고 빠지겠어 라는, 어, 그러니까 회사가 좋다 나쁘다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빠지겠어 라는 기준이 잡힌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조정 이십구만 구천 원, 삼십만 원 기준에서부터 쭉 미끄러진 부분들 감안하면, 예? 물론 이제 뭐 무증 받고 들어 올리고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찌됐건 고점에 사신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예? 고점에서 사신 분들의 기준에서 조정폭을 감안하면 이거 똑같죠. 어, 마이너스 해주면 되겠죠. 이쪽 얼마까지 밀렸어요? 팔만 육천백 원. 오케이. 그러면 이구구칠공공 마이너스 팔만 육천일백 원 나누기 이구구칠공공 해주면 칠십일 퍼센트 빠졌네요. 응? 칠십일 퍼센트. 아예 하는 순간에 칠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주의를 해야 된다라는 것을, 이게 진짜 멀쩡하고 긍정적이고, 음, 그런 상태의 흐름이라면 권리락 이후에 무상증자 이후에 들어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안 미끄러져야죠. 근데 결국은, 음, 거품이었다라는 해석뿐이 안 되겠죠. 좀, 어, 해석의 범위가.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칠십일 퍼센트씩 빠지는 그런 낭패를 볼 수 있으니 변동성에 대해서 주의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쪽은 그나마 뭐 열다섯 배 오르고 그나마 오르고 밀렸으니까 괜찮다. 그것도 아니죠. 나중에 들어오신 분들은 뭐 칠십일 퍼센트면 피눈물. 근데 그 하락폭의 기준이 미끄러져 내려온 부분이 일단은 시간이 이, 그, 진행되면서의 흐름이기 때문에, 음? 생각할 시간이 있었다? 에이, 그것도 아니에요. 여기까지 밀린 걸 감안하면 이날 돌려서 다행이지. 예? 거의 뭐 반토막 수준이 순식간에 내려온 거잖아요. 반토막이 순식간. 반토막이. 그럼 저라면은 이제 이렇게 교육을 해드리겠죠. 이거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더 빠져서 칠십 퍼센트까지 밀린 거 보여드리고. 음? 예, 결론적으로 일단, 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요. 지금 뭐 브이아이나 이런 쪽에 대한 설명까지는 안 드렸습니다만 뭐 예전 딱 세 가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어, 일단 어찌됐건, 음, 넥스사이언스, 예, 넥스사이언스 기준에서의, 음, 단기적인 변동성 확대, 투자 경고까지 이제 지정된 위치. 근데 이러한 흐름이 앞으로 뭐 얼마큼 더 갈지는 모르겠어요. 더 갈지 눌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결과적으로는 이제 대웅이나 대웅제약을 놓고 보셨던 그 기준처럼 삼 거래일 만에 그 큰 종목군들도 얼마큼씩 삼 거래일 동안에 뭐 사십칠 퍼센트의 조정까지 나왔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에, 단기적으로 그런 흐름 또 이제 박셀바이오의 그 비이성적인 랠리 이후에 경고 조치 받고, 어, 그 이후에 조정이 나온 이후에 역시 마찬가지로 단기적으로 사십, 오십 퍼센트 수준, 그리고 어, 한동안의 지속적인 하락으로 인해서 칠십 퍼센트 수준의 조정까지 나온 부분, 그런 부분들을 전부, 어, 인식을 하시고 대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거래소 기준에 이제 들어가시면 이렇게 투자 위험 종목 지정 예고, 또 투자 경고 지정, 또 투자 주의에 대한 지정 이런 것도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이제 여러 가지가 또 있죠. 시장 감시제도, 음, 그런 부분에 브이아이 부분도 있을 수 있고, 음, 관리 종목 지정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규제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전부 알 수는 없어요. 이거는 뭐 제도를 만든 사람도 아니고 우리가 읽어도 제대로 이해 안 되는 것도 많고 시, 어, 심지어는 이제 증권사 직원분들도 제대로 사실 잘 모릅니다. 이 담당하는 부서나 좀 자세히 알겠죠. 그래서 결론은 여러분들이 뭐 전자레인지 사서 전자레인지를 어떻게 만드는지까지 알 필요는 없잖아요. 보조지표를 보실 때 보조지표의 원리를 아시면 좋지만은 원리보다도 사용 방법을 위주로 보시는 것처럼 시장 주의 조치가 들어가 있는 종목군들은 어찌됐건 어, 금융당국에서 주의를 요하는 종목으로 지정을 한 만큼 우리가 에, 무리수를 두지 않고 대처를 하자라는 쪽의 기준을 잡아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